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의 이스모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알티엑스 오공육공 Ti 사양이 유출이 됐습니다. CUDA 코어 개수라든지 여러가지 스펙 내용이 이제 유출이 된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시죠. 요번에 유출된 내용은 오공육공 Ti 그리고 오공육공 그리고 오공오공이라는 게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Entry level segment를 위해서 새로운 그래픽카드를 출시할 거라고 하는데 오공오공까지 내려가나요? 안 그래도 스펙이 애매한데 오공오공은 도대체 어떤 스펙을 보여주려고 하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보시면은 오공육공 Ti CUDA 코어 개수가 사천육백 개예요. 이것만 봐도 사공육공 Ti 대비 거의 숫자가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사공육공 Ti가 사천삼백 개인가 그랬거든요. CUDA 코어 개수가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공육공 Ti도 보나마나 사공육공 Ti 대비 뭐 끼케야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성능 향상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메모리는 지디디알 세븐을 쓴 것 같고 메모리 버스는 백이십팔 비트죠. 전력 소모는 백팔십 와트, 사공육공 Ti가 아마 백육십 와트인가 그랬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전력 소모도 그다지 늘어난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공오공이라는 녀석은 CUDA 코어 개수가 이천오백육십 개예요. 거기다가 메모리는 지디디알 식스라고 합니다. 얘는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줄지가 참 궁금하긴 하네요. 얘는 도대체 뭘까? 전작에도 이제 사공오공이 있긴 했는데 노트북 전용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데스크탑용으로 또 나온다는 거죠. 전작에서는 사공육공 Ti 엠에스알피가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이 사백구십구 달러, 팔 기가바이트 모델이 삼백구십구 달러, 사공육공이 이백구십구 달러였거든요. 요번에도 오공육공 Ti는 팔 기가바이트 모델이랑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이 있고요. 오공육공은 미정이긴 하지만 아마 팔 기가바이트로 나오겠죠? 요번에 다른 오십 시리즈들도 전작 대비해서 가격이 거의 비슷했거든요. 그게 유지된다고 하면은 동일하게 삼백구십구 달러 요 정도에 나올 거라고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백구십구 달러면은 정상적인 환율이라면은 오십팔만 원, 거기에다가 관부가세 더하면은 한 육십삼만 원 요 정도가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엔비디아식 환율을 적용하게 되면은 이게 가격이 꽤 올라갈 것 같은데, 요 오공육공 Ti에는 엔비디아식 환율이 어떤 식으로 적용될지 그거 구경하는 것도 꽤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공칠공은 대략 한 구십만 원대 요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 것 같거든요. 근데 오공칠공이 이렇게 남아도는 걸 보니까 오공칠공은 진짜 인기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까지 나온 알티엑스 오십 시리즈 중에 오공칠공이 가성비가 제일 떨어져. 진짜 옆그레이드 중에 옆그레이드야, 오공칠공은. 요 오공육공 Ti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가성비 그래픽카드 찾는 일반 게이머분들이 제일 많이 구매하는 라인업이긴 하거든요, 오공육공 Ti가. 그래서 요거 가격대가 어떻게 될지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은 라데온 구공육공 엑스티가 오공육공 Ti를 저격하기 위해서 요게 대기 중이거든요.
보시면은 얘가 오공육공 티아이를 저격한다는 게 보여요. 왜냐면은 얘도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이랑 팔 기가바이트 모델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메모리 버스도 백이십팔 비트죠. 대신 얘네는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죠. 구공칠공 엑스티도 지디디알 식스니까. 근데 요 구공육공 엑스티도 성능이 꽤 괜찮다는 말이 있어요. 초기 유출 자료에 따르면은 구공육공 엑스티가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보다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버클럭을 땡기면은 거의 사공칠공에 가까운 성능이 나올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구공육공 엑스티도 가격 설정만 잘하면은 오공육공 티아이를 또 저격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요 라인업이 일반 게이머분들이 가장 많이 구매하는 구매 레인지 안에 있는 모델이긴 해요. 요 육공육공 티아이가. 그래서 요 구공육공 엑스티가 성능도 좀 좋게 나오고 가격 책정만 또 잘하면은 구공칠공 엑스티 같은 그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요 구공육공 엑스티도 조만간 나올 거라고 하니까 얘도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컴퓨터 커뮤니티란이 조금 어지럽죠. 뭐 케이사존, 쿨엔조이 이런 데 가보면은 뭐 용산에 그분들 욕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분명히 물량이 있는데 물량을 안 푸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화가 나신 것 같습니다. 근데 구공칠공 엑스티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가격이 분명히 떨어져요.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조금 기다리시면은 가격 백 퍼센트 떨어집니다. 근데 궁금한 게 제가 뭐 유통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몰라서 완전 초보 입장에서 말하는 건데, 이거를 꼭 소매업체를 거쳐서 팔아야 된다는 무슨 법률적인 뭐 제한이 있나요? 그냥 팔면 안 돼? 무슨 말이냐면 뭐 이엠텍이건 뭐 피씨디렉트건 총판들 있잖아요. 위에 계신 분들. 굳이 아래쪽 소매업체들에게 무조건 물량을 풀어야 된다는 뭐 그런 게 있나? 법률적으로? 왜냐면은 뭐 삼성이라든지 뭐 애플이라든지 그런 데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그냥 물건을 팔잖아요. 자기네들이. 뭐 삼성 공식 홈페이지나 이런 데서 갤럭시 같은 거 팔잖아요. 애플도 자기네 공식 홈페이지에서 스마트폰 팔고 하는데 그래픽카드는 꼭 용산에 있는 그런 소매업체로 물건을 내려 보내야 된다는 뭐가 있나? 그냥 자체 홈페이지에서 팔면 되지 않나? 그런 시스템 구축이 안 되는 건가? 그게 조금 궁금하긴 해요. 어쨌거나 출시 초반에 물량 안 풀고 이렇게 하는 거 좀 짜증나긴 한데 뭐 하루 이틀 일이 아니긴 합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가격은 분명히 떨어진다. 그러니까 절대로 웃돈 주고 구매하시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너무 급하지 않는 이상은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그 다음에 애플 관련 뉴스입니다. 애플 인텔리전스 시리가 출시 연기될 것 같다는 루머가 돌았는데 그게 실제로 발표가 된 것 같습니다. 애플 인텔리전스 시리 광고 영상 같은 것도 내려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챗지피티처럼 약간 시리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대화하면서 에이아이를 이용하는 그런 기능이 공식적으로 연기가 됐습니다.
아마도 내년으로 연기될 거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아이오에스 십팔 버전의 시리는 두 가지로 나뉘어 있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시리 기능, 뭐 시리야 뭐 삼 분 타이머 맞춰줘, 시리야 지금 날씨는 어때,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기본적인 거. 또 하나는 약간 고급 기능, 요거를 처리하는 시리가 있다고 하는데 요게 지금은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애플 인텔리전스 때문에 요 두 가지 시리를 합쳐야 되는데 이거를 통합하는데 약간 문제가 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애플 인텔리전스에 대한 내용이 몇 달 안에가 아니라 내년 안에라고, 꽤 레인지가 크죠. 내년까지면. 그러니까 요 애플 인텔리전스 시리 개발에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릴 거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걸 봐도 제가 예전에 이런 말을 했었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약간 애플 인텔리전스가 약간 급조해서 나오는 것 같다. 왜냐면은 요즘 뭐 챗 지피티니 뭐 구글 제미니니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플도 우리도 에이아이 해요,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약간 허겁지겁 만드는 느낌? 그래서 발표는 해놨는데 이제 개발이 따라오지 못하다 보니까 요걸 연기하는 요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새로 발표하는 애플 제품들마다 뭐 애플 인텔리전스가 어쩌고 이런 내용이 꼭 들어가 있잖아요. 과연 애플이 제대로 된 애플 인텔리전스 시리를 내놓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이폰 십칠 관련 뉴스입니다. 아이폰 십칠 프로, 아이폰 십칠 에어, 아이폰 십칠 관련 내부 문서를 기반으로 한 디자인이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요거 한번 살펴보시죠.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다고 해요. 야씨, 이거 요 카메라 섬 디자인을 보세요. 요게 아이폰 십칠 프로, 요게 아이폰 십칠 에어, 요게 아이폰 십칠. 아이폰 십칠 에어랑 아이폰 십칠까지는 그러려니 하는데 요 아이폰 십칠 프로에 이거는 뭘까? 이거는 진짜 약간 조금 그런데? 여기 요렇게 있죠. 아이폰 십칠 프로, 아이폰 십칠 에어, 아이폰 십칠. 얘네 둘까지는 그러려니 하는데 정말 아이폰 십칠 프로가 이렇게 나올까? 이런 카메라 섬을 가지고? 뭔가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긴 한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긴 할까요? 여기에 뭔가 다른 기능이 들어간다면은 요런 디자인을 납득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이 디자인은 뭔가 조금 아닌 것 같긴 합니다. 뭐 이건 루머 자료니까 그냥 재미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뉴스는 삼성 관련 뉴스입니다. 삼성전자 사운드바가 십일 년 연속 글로벌 판매 일 위를 달성했다고 해요. 와, 이 사실 아셨습니까? 삼성이 사운드바 시장에서 글로벌 판매 일 위래. 저 이거 처음 알았거든요. 삼성 사운드바가 이렇게 인기가 많았어? 생각해보면 삼성이 하만인가 거기 인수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도 삼성 스피커 들어본 적이 없긴 하거든요. 근데 글로벌 매체의 호평이 많다고 해요. 뭐 뉴스위크라든지 이런 데서도 최고의 사운드바라고 평가했다고 하고, 그리고 미국의 아이티 매체 테크리셔스에서도 스타일과 디자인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라고 했다고 해요. 근데 맹점이었던 게 저도 스피커 같은 걸 구매할 때 삼성 스피커를 구매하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살펴보니까 삼성전자 사운드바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의외로 가격이 저렴한 애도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에이치더블유씨 사백 사만 팔천 원이에요. 이거 괜찮아 보이지 않으십니까? 사만 팔천 원? 더군다나 출력도 사십 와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길이는 꽤 깁니다. 육십사 센티미터야. 티비 사운드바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삼성전자 사운드바가 사만 팔천 원이면 꽤 저렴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얘가 크기만 조금 작으면은 한번 써볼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생각보다 육십사 센티미터라서 좀 너무 크더라고요. 요즘 티비들이 너무 얇게 나오다 보니까 그냥 티비 자체 스피커 사운드가 별로 좋지를 못해요. 너무 얇게 만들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은 약간 사운드바가 필수인 느낌이 드는데, 혹시나 사운드바 없이 티비 사용하셨던 분들은 요 삼성전자 굉장히 저렴한 사운드바 있으니까 요런 제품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뉴스는 샤오미 포코 엑스 세븐 프로 관련 이야기입니다. 얘가 어저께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정식 출시가 됐습니다. 가격은 라이브 이벤트 때 삼십육만 팔천 원에 판매를 했죠. 근데 제가 요거 관련 이야기를 하면서 얘가 아마 순삭될 거다, 빨리 구매하지 않으면 금방 다 팔릴 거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살펴봤는데 꽤나 오래 버티더라고요. 제가 거의 일곱 시 오십 분 그때까지도 물량이 충분히 있었어요. 삼십육만 팔천 원에 구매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물량을 충분히 준비했거나 아니면은 인기가 없었거나 요 둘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번에는 웬만한 분들이 전부 다 삼십육만 팔천 원에 구매하셨을 것 같아요. 다행히도. 그래서 요번에는 순삭되지가 않았다. 뭐 샤오미가 맘먹고 제대로 물량을 많이 준비했거나 아니면 아쉽게도 인기가 없었거나 둘 중 하나였던 것 같은데, 국내 시장에 제대로 진출하려고 하는 샤오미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를 갱신하잖아요. 그럼 바로 품절 뜰걸요? 짜잔, 사전 예약 종료. 이제 이 가격에는 구매를 못하는 거죠. 끝나가지고. 근데 삼십구만 칠천오백 원에는 계속 구매를 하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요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내일 물량이 살아나면은 얘가 사십사만 칠천 원에 판매를 하게 될지, 아니면 얼마 동안은 삼십구만 원 정도에 판매하게 될지. 그래도 얘가 얼마 동안은 삼십구만 칠천 원에 판매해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국내 판매 확대를 위해서라면은 요 가격에 계속 팔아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긴 합니다. 예, 오늘의 이스모 뉴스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지금 구공칠공 엑스티가 계속 품절이고 구매하고 싶다는 분들은 많은데 물량이 없어가지고 구매를 못하는 이런 상황. 참 라데온 그래픽카드에서 이런 일을 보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긴 한데, 구매하고 싶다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소매 판매점에서 물량 가지고 장난을 치다 보니까 구매를 못하는 이 상황이 좀 안타깝긴 하거든요. 이게 예전부터 있어왔던 일이긴 해요. 뭐 지포스 그래픽카드도 그랬고 뭐 사십 시리즈 때도 그랬고 삼십 시리즈 때도 그랬고 다 그래왔던 거긴 한데, 그렇다고 그게 용납이 되는 건 아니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이것도 한탕주의잖아요. 한탕주의. 요즘 좀 인기 있고 출시 초기니까 좀 비싼 가격에 뽀찌 더 받아가지고 팔아보겠다 이런 것 같은데, 뭐 약간 우리나라만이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하지만 약간 어디 가면 바가지 씌우고 아, 이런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긴 하거든요. 우리나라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무슨 축제 때 가면은 약간 바가지 씌우고 이벤트 때 가면은 뭐 호텔 가격 약간 더 비싸게 받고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약간 그런 게 관행처럼 된 느낌? 이것도 정상화가 될진 모르겠는데 유통사나 이런 데서 아래로만 물량 풀지 말고 유통사 자체적으로 약간 시스템을 구축해가지고 유저들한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조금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엠텍 같은 데는 자체 몰이 있잖아요. 레드빈몰이라고. 그런 것처럼 뭐 기가바이트도 자체 기가바이트 몰, 뭐 피씨 디렉 몰, 대원 씨티에스 몰, 약간 유통사 자체적으로 소비자들에게 물건을 다이렉트로 팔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좀 갖춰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언제까지 용산 소매업체들한테 약간 농락당하면서 이런 제품 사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유통시장의 정상화도 언젠가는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